안녕! 우리는 블루의 유림둥이, 지우둥이 여기 오늘 무슨 일로 왔어?
지우둥이야. 나는 학식당이 위드센터에서 나비센터로 바뀌었다고 해서 한번 와봤어.
그럼 오늘 여기서 뭐 할 거야?
나 새로운 학식을 한번 먹어보러 왔어.
어, 좋은데? 폭식하러 가볼까?
불은 가요!
이곳이 국립부경대학교 학생식당이 위치한 다래락이야.
그럼 주문하러 가볼까?
지우둥이 뭐 먹을 거야?
메뉴가 엄청 다양한데? 뭐 먹지?
어, 양식도 있어.
양식도 진짜 다양하다. 어, 분식? 난 오늘 분식이 끌리는데 난 쫄우동으로 할게.
수량을 선택 후 발권 버튼을 선택하세요.
근데 한국인은 한식이지. 나는 날치알밥으로 할게.
수량을 선택 후 발권 버튼을.
이곳은 다래락 내부 모습입니다. 아까 받은 식권을 조리사님께 드리면 음식을 받을 수 있어요. 내부가 매우 넓어서 동기들이랑 다 같이 오면 좋을 것 같아요.
정식 코너, 일품 코너, 양식 코너, 분식 코너가 있어 다양한 메뉴들을 즐길 수 있어요. 국립부경대학교 다래락에서는 한강라면도 즐길 수 있어 해장으로도 딱이겠어요.
해장해보셨나요?
추천드립니다.
이건 제가 시킨 날치알밥이고
이건 쫄우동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다 먹은 음식은 오른쪽에 위치한 퇴식구로 가서 잘 정리하면 한 끼 해결!
한 끼 해결.
아, 배부르다.
진짜 배부르다.
지우둥이 잘 먹었어?
응, 나 완전 배불러. 지금 완전 맛있어.
그러면 십 점 만점에 몇 점이야?
나는 십 점.
왜?
일단 쫄우동이라는 메뉴 자체가 학식에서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어서 그 점에서 난 일단 오 점 먹고 들어갔고 양도 많고 국물도 맛있어가지고 오 점에서 만점 십 점이었어. 유림둥이가 먹은 날치알밥은 어땠어?
일단 한식의 메뉴가 굉장히 많아서 고르는 재미도 있었고 무려 오천 원이어서 싼 가격에 가성비도 좋았어. 그리고 날치알밥이 굉장히 빨리 나와서 그 점도 좋았던 것 같아. 근데 약간 간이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서 나는 십 점 만점에 팔 점 줄게. 그럼 다음에는 다른 메뉴도 먹어보자.
좋아.
그럼 안녕!